일호야, 일호야, 응, 일호. <laughs>
우리 일호 아프니까 엄마 손 잡아주는 거야. 응? 안 아팠을 때 엄마 손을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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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으면 얼마나 좋아. 어제는 따뜻했는데 오늘은 손이 차가워. 왜 그럴까? 바닥도 따뜻한데. 고사리같이 조그만한 이 손. 우리 일호는 이렇게 보면 하나도 안 아픈 것 같죠? 우리 일호는 뻥인가 봐요. 일어날 거예요. 그지 일호야? 일호는 털고 일어날 거야. 그지? 응? 더 이상 아프면 안 돼. 응? 일호야. 우리 일호, 이쁜 일호.